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9회차 EPL 6경기 분석 및 초안픽 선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EPL이 좀 6경기밖에 없고 라리가가 8경기인데 굉장히 좀 난해한 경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중에 챔스도 있고 유로파도 있는 팀들이 있기 때문에 리그 경기들도 포함을 해서 최종픽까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안픽과 좀 바뀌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위 브라이튼과 7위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인데요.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셰필드와 1대1로 원정을 가서 비겼고요. 크리스탈 팰리스는 뉴캐슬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투표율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튼 쪽에 48.4%로 브라이튼이 정배 쪽에 가까운 투표율을 받았고요. 브라이튼은 홈에서 4승 6무 3패, 5경기 4무 1패, 크리스탈 팰리스는 원정에서 3승 5무 5패, 5경기 1승 1무 3패입니다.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7경기째 승리가 없고요. 리그 및 홈에서 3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그 경기에서도 3연속 연속으로 무승부를 하고 있고 홈에서도 3경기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연패를 하다가 연패가 끊겼고요. 톰킨스 선수가 부상이라고 하네요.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무파이가 지난 경기 득점을 했고요. 머레이, 비수마, 스켈로토. 저는 이 선수 굉장히 좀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예의 킥력 이런 부분들이 좋았습니다. 스켈로토가 좀 우측 풀백 선수인데 활동량도 좋고 좀 파이팅 넘치게 좀 뛰는 그런 모습들이 좋았습니다. 세트피스가 좋았던 브라이튼이었고요. 세트피스 시에는 수비수인 덩크 선수의 그 제공권이 좋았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볼 처리가 좋지 못하고 크로스를 좀 쉽게 허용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중앙 공간으로 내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중거리 슈팅을 좀 자주 허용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셰필드한테 좀 중거리 허용이 좀 많았어요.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자하, 아이유, 벤테케 이렇게 나왔고요. 좌측에 자하, 그리고 아이유 같은 경우에는 벤테케가 나오면서 기존의 톱에서 약간 윙 형태로 좀 나오는 모습이고, 미드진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쿠야테, 메카시, 메가더, 그리고 풀백의 아놀트 선수가 있었고요. 크리스탈 팰리스는 항상 세트피스가 좋았고 그 아놀트 선수의 그 프리킥도 좋았습니다. 아놀트가 골을 넣었고요. 전체적으로 역습에서 항상 좋았던 팰리스고 압박도 나쁘지 않은 팀이죠. 수비 같은 경우에는 중앙 공간을 마찬가지로 내주고요. 드리블 하는 선수가 있으면 그 선수를 좀 막아내지 못하는 여전히 좀 수비적으로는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두 팀을 봤을 때 브라이튼이 7경기째 승리가 없는데 그 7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과정에서 연속으로 무승부하는 과정에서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다 이런 생각까지는 들진 않았어요. 머레이 선수의 그 포스트 플레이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코놀리 선수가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또 브라이튼이 뒷공간을 좀 많이 내주는 그런 팀은 좀 아니어서 오랜만에 승리를 하지 않을까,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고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경기 뉴캐슬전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경기 자체에서 크리스탈 팰리스가 엄청 잘했다 이런 부분도 또 아니어서 좀 브라이튼이 오랜만에 승리를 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크리스탈 팰리스가 약간 도깨비 팀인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예전 크리스탈 팰리스였다면 승패 쪽으로 갔을 텐데 현재 지난 경기 승리하긴 했지만 연패를 하던 팀이어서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홈의 이점과 그리고 연무 중이라는 점에서 무승부를 배제했을 때는 승과 패로 나눠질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단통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1대1로 비겼어요. 세 번째 경기입니다. 16위 본머스와 4위 첼시의 경기인데요. 본머스는 번리에게 3대0으로 패배를 했고요. 첼시는 토트넘에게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투표율 같은 경우에는 첼시 쪽에 68.6%로 제가 초기 배당을 초기 그 투표율을 봤을 때는 70%대까지 갔었는데 약간은 조금 내려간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4승 4무 5패, 5경기 2승 3패로 무승부가 없는 모습이고, 첼시는 원정에서 7승 2무 4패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5경기 1승 2무 2패입니다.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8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현재 2연패 중이고요. 홈에서는 2연승을 하고 있어요. 첼시는 5경기 만에 지난 경기 승리를 했고요. 원정에서 3경기째 승리가 없는 모습입니다. 첼시는 오늘 챔피언스 리그가 있고요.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윌슨, 킹, 교체 투입된 프레이저, 솔랑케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공격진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칼럼 윌슨이나 해리 윌슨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세트피스와 역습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본머스였고요. 번리전을 봤을 때 물론 3대 0으로 큰 점수 차이로 지긴 했지만 골취소가 두 번이나 나오면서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그 한 번이라도 골이 인정이 됐다면 그런 부분에선 조금 더 본머스가 대패는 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기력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수비 숫자가 좀 부족하고요. 중간 공간을 그런 내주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첼시 같은 경우에는 아스필리쿠에타가 이 포함된 3백, 콩테 감독이 있을 때에도 좀 자주 나왔었던 그런 3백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스필리쿠에타였고요. 지난 경기에서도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뒷공간을 좀 이용하는 그런 뒷공간 플레이, 그리고 3백에서의 알론소는 확실히 4백에서의 보다 안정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 선수가 복귀를 했고요. 지루 선수가 오랜만에 출전을 했는데 지루의 장점은 제공권과 연계가 있죠. 역습에서의 스피드는 좀 떨어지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첼시 같은 경우에는 램파드 감독이 지루를 이렇게 중용하지 않는 부분 중에 하나는 역습에서의 스피드가 좀 적은 부분이나 아니면 전방에서의 압박에서 좀 부족한 부분 때문에 그랬었는데 지루를 좀 이렇게 바추아이 대신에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세트피스가 좋지 않은 그런 첼시고요. 뒷공간을 내주는 모습 등이 있었습니다. 이 경기는 첼시가 좋지 않았던 분위기에서 지난 경기 승리를 했다는 점과 경기력을 봤을 때는 첼시의 승리 맞아 보여요. 그러나 느낌이 계속 본머스가 이변을 일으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본머스가 홈에서 4승 4무 5패로 나쁘지 않아요. 본머스가 무승부가 지속적으로 8경기째 없기도 하고요. 홈에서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 그리고 첼시가 뒷공간을 내주는 모습을 봤을 때 프레이저나 킹의 역습에서의 스피드가 있을 것 같아서 주중 찬스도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저는 이변으로 승패 투픽으로 가고요. 이 부분은 좀 챔피언스 리그 경기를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번 시즌에 1대0으로 본머스가 승리를 하긴 했는데 승패 투픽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14위 뉴캐슬과 10위 번리의 경기인데요. 뉴캐슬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고요. 번리는 본머스를 3대0으로 이겼습니다. 투표율 같은 경우에는 번리 쪽에 40.7%예요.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5승 5무 3패, 5경기 1승 1 2무 2패, 번리는 원정에서 4승 3무 6패, 5경기 4승 1무로 굉장히 좋네요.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라자로 선수가 퇴장을 당했고요. 캐롤 선수가 부상이라고 합니다. 2연패를 하고 있고요. 번리 같은 경우에는 원정 그리고 리그에서 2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알미론, 그리고 막시맹, 그리고 샬케에서 이번에 온 벤클랩 선수가 선발로 나왔었고요. 조엘링턴, 그리고 로즈의 오버래핑 이런 부분들이 좋았습니다. 조엘링턴 선수가 득점을 하고 있진 못하지만 측면으로 이동을 하면서 사이드에 있던 막시맹이나 알미론 선수들이 중앙으로 이동을 하는 그런 플레이적인 부분은 좋았던 것 같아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에서 좀 불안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번리 같은 경우에는 맥닐의 크로스 그리고 비드라 선수가 굉장히 복귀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로드리게스, 웨스트우드, 코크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맥닐은 중거리 슛도 위협적이었던 모습을 보여줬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역습을 좀 당할 때 항상 제가 보는 모습인데 번리는 역습을 당할 때 수비 숫자가 좀 부족해서 역습에 약한 모습이 좀 많이 나와요.
두 팀을 봤을 때 라인을 내리는 뉴캐슬 상대로 높이가 좀 좋고 최근 분위기가 좋은 번리가 세트피스든 아니면 크로스든 충분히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1대0으로 번리가 승리를 하기도 했었고요. 다만 뉴캐슬이 연패를 하고 있고요. 역습에서 좀 좋은 모습을 막시멘과 알미론의 이런 솔로 플레이, 그런 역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홈에서 좋은 뉴캐슬이 역습이나 세트피스에서 한 방으로 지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근데 이제 뉴캐슬의 단통 승을 가기에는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뉴캐슬의 승무 투픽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18위 웨스트햄과 12위 사우스햄튼의 경기인데요. 웨스트햄은 리버풀에게 3대2로 패배를 했고요. 사우스햄튼은 아스톤빌라를 2대0으로 이겼습니다. 투표율 같은 경우에는 웨스트햄 쪽에 44.7%고요. 웨스트햄은 홈에서 3승 3무 7패, 5경기 1무 4패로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우스햄튼은 원정에서 6승 2무 5패, 5경기 2승 3패입니다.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윌셔와 야르몰렌코, 프레드릭스, 프라에서 온 수책 지난 경기 출전을 했는데 부상을 당했어요. 2연패를 하고 있고요. 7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사우스햄튼은 레드먼드 선수가 부상이고 7경기째 무승부가 없는 모습입니다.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포르넬스와 디우프가 리버풀전에서 득점을 했고요. 란시니 선수는 결장을 했습니다. 라이스, 그리고 노블, 안데르송, 안토니오, 스노드그래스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은가키아 선수가 제가 예전에 웨스트햄 분석을 하면서 이 선수가 우측 풀백으로 나왔을 때 웨스트햄의 모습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가 원래 윙 자원이에요. 유스, 유망주 선수인데 일단 저는 이번 경기에서는 아무래도 상대가 리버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사발레타보다는 현재로서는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트피스와 역습이 좋았던 웨스트햄이고요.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이 좋았지만 결정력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좀 압박이 들어오면 패스미스를 하는 모습이 있고 볼 처리가 좋지 못하고 세트피스도 좋지 못하고 측면 공간을 좀 자주 내죠. 그리고 파비안스키가 실수를 하면서 리버풀전에서 이기고 있던 상황에서 동점이 됐었고 결국에는 역전을 당했었는데 이 실수는 좀 아쉬웠고요. 중앙 공간을 좀 많이 내줘서 중거리를 많이 허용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셰인롱 선수가 좀 행운의 골을 넣으면서 경기를 좀 쉽게 가져갔고요. 암스트롱 선수도 골을 넣었습니다. 잉스, 제네포, 버틀란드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아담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우스햄튼은 전체적으로 전방 압박이 좋고 호이비에르의 중거리 슛, 공격진의 개인 능력, 뒷공간을 한 번에 노리는 그런 모습들이 좋았고요. 점유율을 밀리긴 했지만 슈팅을 28개나 했어요. 이게 한 경기에 나올 수 있는 슈팅 숫자인지 모르겠는데 28개나 했다는 그런 데이터가 있고요. 그 중에서 유효 슈팅은 9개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결정력은 조금 아쉬웠던 사우스햄튼이고요. 수비는 여전히 약간 불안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부상자가 많은 웨스트햄보다 사우스햄튼이 유리해 보입니다. 다만 웨스트햄이 상대 전적에서 4승 1패로 좀 앞서는 모습이 있고요. 경기력 자체는 리버풀전도 그렇고 최근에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는 점 때문에 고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압박에 조금 약한 모습이어서 사우스햄튼의 압박이 좋죠. 그래서 승패 투픽으로 좀 가고 싶어요. 그렇지만 폴더가 없고 웨스트햄이 이번 시즌 강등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진 않아서 이 경기도 웨스트햄이 오랜만에 승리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보고 저는 투표율대로 웨스트햄의 단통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경기입니다. 11위 에버튼과 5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인데요. 에버튼은 아스날에게 3대2로 패배를 했고요. 맨유는 왓포드를 3대0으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맨유 쪽에 49.7%로 물려져 있습니다. 에버튼은 홈에서 7승 3무 3패고요. 5경기 2승 2무 1패고요. 맨유는 원정에서 4승 3무 6패, 5경기 2승 1무 2패입니다. 에버튼은 디뉴와 월커 선수가 부상이고요. 맨유는 포그바, 래시포드가 부상입니다. 에버튼은 홈에서 6경기째 패배가 없을 정도로 홈에서 좋고요. 맨유는 2연승을 하고 있어요. 목요일에 유로파가 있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안드레 고메즈가 복귀를 했습니다. 칼버트르윈과 히샬리송이 득점을 했고요. 디뉴가 부상이어서 그런지 베인스가 좌측 풀백으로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이 좋고 또 압박이 좋은 편이고 예리미나 등 세트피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버튼입니다. 측면에서의 올라오는 크로스, 측면을 활용한 그런 공격들, 이어비 이런 선수들의 그런 모습이 좋은 에버튼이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시디베가 좀 공격 가담을 많이 해서 그런지 뒷공간을 좀 많이 내줘요. 그리고 크로스 올리는 선수에 대해서도 조금 압박이 좀 약한 편이고요. 쉽게 허용을 하고요. 압박에 좀 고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맨유는 페르난데스가 오고 나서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경기력 자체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린우드 선수도 지속적으로 잘해주고 있고 페르난데스 선수가 물론 패스도 좋지만 침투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측면으로 이동을 해서 플레이하는 그런 모습들이 좋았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패스미스가 좀 잦은 편이고 볼 처리가 좋지 못하고 수비와 미드 간격이 좀 너무 넓어요. 그래서 중앙 공간을 좀 많이 내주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중거리를 좀 쉽게 허용을 해요.
세트피스에서도 조금 불안한 모습이 여전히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맨유가 투표율이 몰리긴 했는데 이변으로 좀 에버튼 쪽으로 보고 있어요. 맨유의 분위기와 경기력 모두 좋긴 하지만 홈버튼이 홈에서 워낙에 좀 7승 3무 3패로 굉장히 강하고요. 경기력 자체도 나쁘지 않은 편이어서 쉽게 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맨유가 유로파의 주중에 영향도 있을 것 같고 세트피스에서의 조금 좋지 못한 모습, 그런 점을 봤을 때 세트피스나 맨유의 뒷공간 그런 한 방이 있을 것 같아서 에버튼 승보다는 안전하게 단통 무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1대1로 비겼어요. 마지막 경기입니다. 6위 토트넘과 8위 울버햄튼의 경기인데요. 토트넘은 첼시에게 2대1 패배, 울버햄튼은 노리치에게 3대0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투표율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 쪽에 38.4%예요. 토트넘은 홈에서 8승 2무 3패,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5경기 3승 1무 1패고요. 울버햄튼은 원정에 4승 6무 3패로 원정에서는 좀 무승부가 많고 5경기 2승 2무 1패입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2연승을 하고 있고요. 울버햄튼은 목요일에 유로파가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좀 공백이 커 보여요. 세트피스가 좋긴 했지만 역습에서 공격력이 좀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토트넘 상대로는 라인을 좀 올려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인을 올리더라도 뒷공간을 내줘도 그 공격을 골을 연결을 할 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수비 같은 경우에 뒷공간을 좀 내주고 중앙 공간도 좀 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울버햄튼은 조타 선수가 두 골을 넣었고요. 히메네스가 골을 넣었습니다. 네베스의 킥력, 무티뉴, 메토티의 오버래핑, 교체 투입된 트라오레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트라오레는 슈팅과 뒷공간을 노리는 그런 모습들이 좋고 압박에서 울버햄튼이 좋은 등 전체적으로 공간이 있을 때 울버햄튼은 상대가 좀 라인을 올리는 편일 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분위기도 좋은 울버햄튼이고요. 압박으로 이제 중원에서 볼을 탈취를 하면 바로 역습을 하는 그런 플레이가 좋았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뒷공간을 좀 내주는 모습이 있고 중앙 공간도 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수비 숫자도 부족한 편이고요. 두 팀을 봤을 때 뒷공간을 허용하는 토트넘의 모습이 있어서 울버햄튼이 뒷공간을 굉장히 많이 내줘요. 기동력이 굉장히 느립니다. 그 수비진을 봤을 때. 근데 손흥민이 있었다면 그 뒷공간을 뚫어내겠지만 손흥민과 케인이 없는 상태에서 그 뒷공간을 뚫어낼 만한 선수가 모우라의 한방? 이런 부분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울버햄튼은 해볼만 하다라고 경기력 봤을 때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토트넘이 홈에서 워낙에 좋고요. 울버햄튼의 주중에 유로파가 있다는 점에서 유로파 경기 후에 최종픽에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체력적인 여파나 홈에서의 전적, 상대 전적, 그리고 감독이 무리뉴라는 점에서 좀 잘 준비를 해올 것 같아서 승무 투픽으로 가면 토트넘 사이드로 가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경기인데 여기에 폴더 쓰기에는 조금 아까워서 저는 토트넘의 홈을 믿고 세트피스나 중거리 한 방이 울버햄튼의 중앙 공간을 내주기 때문에 그 한 방으로 라멜라나 뭐 로셀소의 한 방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토트넘의 단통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PL 6경기 마쳤고요. 내일 라리가 8경기 분석 및 초안픽 베팅 내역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